나를 위해서 공부하고 나를 알아가고 나를 알므로 인해서 50 플러스 이후에 제 인생을 설계하는 시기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이막은 저의 인생 경험을 살려서 새로운 경력, 새로운 커리어로 나가는 시기.
가정이나 직장 외에 새로운 친구가 필요한 시기.
근데 혼자서 준비하기엔 너무 막막한 시기.
양천에 없더라고요.
강서구는 있는데 왜 양천구는 없을까 좀 의아심이 생겼어요.
이쪽에 오픈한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근데 생기는구나.
생겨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기분은 좋았죠. 남의 동네 가서 맨날 배웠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매일매일 지켜보고 매일매일 <laughs> 오픈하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50 플러스니까 인생의 반백년을 산 저희로서 제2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저희 아이를 지금까지 열심히 키웠는데 저희 아이를 위해서만 열심히 살았거든요. 이제 양천 50 플러스 센터에 와서 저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산 선배들도 만나고 더 저명한 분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를 알아가고 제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제가 주인공이 되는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새롭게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도시에서 사는 것보다 농촌에서 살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거 하고, 아직 컴퓨터를 사용하는 거는 굉장히 어색하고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컴퓨터 배우고 싶고요. 충분히 따라갈 수 있고 아직 체력적으로도 건강하거든요. 배우고 싶어요.
우리 시니어는 50대부터 갈 데가 없어요, 사실은. 어디 가서 코로나 때문에 갈 데도 없고, 또 코로나 끝난다 하더라도 저 같은 사람이 아마 분명히 여기도 있을 거예요. 이제 지역 소공동체 모임도 여기서 이제 주민센터에서 했던 소공동체 모임을 여기 끌고 와서 50%에서 그걸 활성화시켜서 네트워크를 만들면서 다른 어떤 구에서도 그거는 양천구 플러스센터에서, 그래서 그런 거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laughs> 양천 50 플러스 센터 너무 기대돼요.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우리 양천구에도
드디어
양천 50 플러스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50 플러스 세대의 용기와
50 플러스 세대의 용기와
50 플러스 세대의 용기와
혁신적 삶을 지원하는
혁신적 삶을 지원하는
혁신적 삶을 지원하는 플랫폼.
50 플러스 세대가
50 플러스 세대가
50 플러스 세대가 주체가 되는
변화의
변화의 전진기지.
변화의 전진기지.
변화의 전진기지.
양천 50 플러스 센터.
양천 50 플러스 센터.
양천 50 플러스 센터 개관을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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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중현의 내일을
신중현의 내일을
축하합니다.
화이팅!